유하. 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우리 과금형님이 진짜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진짜 많이 준비를 해오셨어요. 지금 새로운 전설이 나왔거든요. 두 개가 이리스와 아마데오 카드무스가 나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들고 있는 것만 스무 장입니다. 스무 장이고 다섯 번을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마일리지가 팔백만 마일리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와, 이게 말이 되나? 팔백만 마일리지면 형님들 사백만 다이아를 쓴 거거든요? 사백만 다이아면 일억치입니다. 마일리지 값만 지금 일억 천만 원치. 그거를 전부 다 이제 클래스에 쓰신다고 하는데, 이거는 일단은 일단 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엄청나게 상급 클래스 뽑기권을 많이 놔두셨고, 최상급 뽑기권도 지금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또 안 뽑은 최상급 뽑기까지 다 뽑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그럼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몇 개는 뽑아놨고, 형님 십일 회짜리랑 일 회짜리 다 뽑을게요. 자, 최상급 클래스 획득권 십일 회짜리 열 개 만들었고요. 일 회짜리 열 개 만들었습니다. 와, 미쳤다. 와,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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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여러분들. 미쳤습니다. 자, 사고 한번 칩시다, 형님들. 뽑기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나왔네요. 일곱 장. 와, 씨. 너무 안 나왔다, 일곱 장이면. 자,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제발 갑니다. 여러분들 영웅업 외쳐주세요. 진짜 많이 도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응원해주세요. 갑니다. 첫 번째 합성. 와우! 찬란합니다, 여러분들. 말해. 결과 바로 보기 가겠습니다. 제발! 다섯 마리! 많이 안 바래! 탓! 나이스! 세 마리 not bad! 자, 세 마리 not bad. 와, 좋아. 가자. 영웅업! 와, 우리 흑유가 진짜 열심히 외쳐주네. 흑유에 복이 온다, 진짜.
제발 영웅 up 가자. 빨간색! 아, 두 마리. 세 마리 합성 갈게요. 제발 말하자. 이거는 위치가 랜덤이거든? 아, 제발 하나만. 와, 씨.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는 게 맞겠다, 진짜. 씨. 야이 개시댕 진짜. 이거 아니잖아. 택진이 형 이거 아니잖아. 제발 말하자, 시원하게. 말 안 해? 말 안 해? 아, 존나 불안하네. 제발. 괜찮아. 전설에 잘 주면 돼. 여기서도 잘 주고 전설도 잘 줘. 부탁 좀 드릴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결과 바로 보기. 제발 다섯 마리 많이 안 바랄게요. 두 마리 주자. 주자! 노부금 여러분들
에티스의 심장을 겨누던 디온의 화살은 이제 왕의 곁에서 아덴을 지킬 것입니다.
가자! 야이 개새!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와, 존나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태성, 아니 태성이 형이 아니라 택진이 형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마리밖에 안 돼? 일단 신규는 재뽑기로 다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세이브하고 마일리지 있는 걸로 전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와, 나 진짜 너무 떨린다. 제발. 이번에 나온 게 이도류의 단검, 그리고 활오브 세 마리 합성 가겠습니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제발 여러분들 다같이 전설업을 외쳐주세요. 갑니다. 첫 번째 도전. 제발 전설업 택진이 형 갑니다. 이도류 있어. 제발. 어, 개 떨린다. 제발 전설업 가자. 제발.
나를 가둔 건
아, 진짜.
앞을 볼 수 없는 현실이었다. 군주만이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었.
전설 보여주자. 말해 전설아.
타오르는 마법.
나이다! Come on! 배워라! Let's get it! Yes! Come on! Nice! Nice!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다.
제발 신규 그냥 나와버려. 보여줘. 보여줘. 택진이 형! 사랑해요!
신 앞에서 맺은 내 맹세 혈투
뭐야! 뭐야! Nice! Nice!
왕
Nice!
후광.
Come on! 신규 전설! 아마데오 카드무!
전 서버 최초! 전 우주 최초! 뽑아! 갑니다! 쩔었어! 와! 씨! 택진이 형 믿고 있었다고! 사랑해요! 택진이 형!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택진이 형. 역시 역시 갓게임 쩔었어! 지렸어! 미쳤어! 쿠막이 든든하게 전방을 사수해주면서 여러분들 베오라와 아마데오 카드모스 양옆에 나와 줍니다. 아직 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수많은 합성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이제 신규 전설 하나 더 뽑아야죠.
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딸.
이리스만 나오면 됩니다. 이리스 이리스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일단 합성을 두 번 더 해볼게요, 형님들. 두 번.